다르지만 차별 없이 다르지만.
올해로 사 회를 맞은 통영여성영화제에서 상영하는 영화를 보러 갔다. 행사의 상징색은 보라색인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여성을 상징하는 빨강과 남성을 상징하는 파랑 사이에 균형을 이룬다는 의미가 있고, 가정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모두가 적극적인 시선으로 주변을 관심 있게 보라는 의미도 있다. 가정폭력 상담소와 여성장애인 연대에서 기념품도 준비하였다. 우리는 노르웨이 다큐멘터리 할머니 배구단을 보았는데 건강이 허락하는 한 신체적인 활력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여 사회에 건강한 에너지를 불어넣는 노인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